행운이도 18살 오래 살았거든요. 제가 군대를 갔을 때였는데 딱 휴가 나와서 새벽 5시쯤에 행운이가 진짜 아빠 한 번, 엄마 한 번, 저 한 번 보고 가더라고요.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. 그 짧았던 휴가에 행운이가 저희 가족을 모이게 해준 거죠. 그 반려견 장례까지 다 잘 하고 저도 이제 서울로 다시 오고 엄마는 다시 집으로 갔는데 행운이가 없으니까 엄청 통곡을 하시는데, 근데 저도 경험은 이미 해봤지만 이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가가비버가 제 곁에 없다라는 상상을 하면 와, 진짜 이걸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? 그래도 마음에 늘 있을 거 아니에요. 제가 죽기 전까지는. 질문 받은 이 펫로스가 <laughs> 제가 상담을 받아야 되는, 네.